고구려 26대 영양왕 23년 612년입니다. 하령군중하여 아래하 내릴하 하여금령 명령령 군사군 가운데 중 아래하 내릴하 하여금령 명령령 군사군 가운데 중 우문술은 군중에 영을 내렸다. 유기미속자 참이라. 남길유 버릴유 버릴기 쌀미 조속 사람자 벨참 남길유 버릴유 버릴기 쌀미 조속 사람자 벨참. 쌀과 조를 버리는 사람은 목을 벨 것이다. 사졸개어 막하에 굴갱매지하니 선비사 군사사 다할졸 군사졸 다계 어조사어 장막막 아래하 팔굴 구덩이갱 무들매 갈지. 대명사로 쌀과 조를 가리킵니다. 선비사 군사사 다할졸 군사졸 다계 어저사어 장막막 아래하. 군사들은 모두 장막 아래 팔굴 구덩이갱 무들매 갈지 구덩이를 파고 그것을 묻었다. 재행급 중로에 개우제 단일행 행군행 미칠급 가운데 중 길로 개우제 단일행 행군행 미칠급 가운데 중 길로. 겨우 행군이 중간 지점에 이르렀는데 양이장진하니라. 양식양 임의의 장수장 장차장 다할진. 양식양 임의의 장수장 다할진. 양식은 이미 다 떨어지려고 하였다. 왕견 대신 얼지문덕하여 임금왕 고구려 26대 영양왕입니다. 번엘견 컨대 신하신 세얼 지탱할지 거럴문 컨덕. 임금왕 보낼견 컨대 신하신 세얼 지탱할지 거럴문 컨덕. 영양왕은 대신 을지문덕에게 예기영 사항하니 이럴예 갈예 거기 수입니다. 갱령할영 진영영 속일사 거짓사 항복할 항 이럴예 갈예 거기 갱령할영 진영영 속일사 거짓사 항복할 항. 그 진영에 가서 거짓으로 항복하게 하였다. 실욕관 허실하니라. 열매실 본질실 하고자 할 욕 볼간 빌허 열매실 참될실. 허실은 허함과 실함입니다. 열매실 본질실 하고자 할 욕 볼간 빌허 열매실 참될실. 실은 허실을 살펴보려고 한 것이었다.